터널에서 화재가 났습니다. 경기도에서. 그런데 터널 안에 화재가 났는데 마침 뒤에 가는 차 주인이 소방서 직원이었답니다. 그래서 소방서 직원이 어디 어, 갔다 오는 길에, 그리고 터널 안에 운전하시는 분들은 다 알아야 됩니다. 화재가 나면은 터널 안에 물 호스가 있습니다. 그 호스를 빼내가지고 소방서 오기 전에 불을 껐다 합니다. 그것도 소방서 직원이니까 그런 게 있다는 걸 알았고 어, 빨리 조치가 된 거지요. 그래서 운전하시는 분들도 운전만 한다고 생각하지 말고 어, 많은 생각을 가져봐야 됩니다. 터널 안에는 화재가 나면은 항상 음, 물 호스가 있습니다. 그거부터 빨리 찾아서 어, 불을 꺼야 됩니다. 소방서가 오기 이전에. 소방서가 오면은 이미 늦었습니다. 그래서 터널 안에서 화재가 나면은 위험합니다. 그리고 우리나라 운전을 하시는 분들은 자기 차에 대해서 별로 관심이 없어요. 항상 음, 조심을 하고 거기에 대한 검사도 하고 해야 되는데, 솔직하게 고장 안 나면 검사합니까? 일 년에 한 번 검사받는 그것뿐이 더 있습니까? 자기 생명도 어, 중요하지만 너무 생명도 빼뜨릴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자동차를 가지고 뭐 자동차뿐 아니고 모든 차를 가지고 있는 분들은 조심을 해야 됩니다. 미리미리 점검을 해보고.